미래 첨단 생명산업인 고부가 가치의 필수품으로 성장하고 있는 농업의 오늘. 믿고 사용할 수 있는 농자재 제품과 기술로 농업산업을 선도하는 글로벌 기업 태광에이텍. 농업인들의 작업 능률 향상과 편리한 사용, 지속적인 농사가 가능한 농자재 개발. 태광에이텍은 농업산업을 고민하고 우리의 삶에 믿음으로 보답합니다. 태광에이텍은 1979년 태광공업사로 시작하여 40년이 넘는 역사 속에서 점적 테이프, 여과기 외 200여 종, 400여 품목의 우수한 농자재 상품을 대량 개발하였습니다. 2010년 태광에이텍 주식회사로 상호를 변경하고 창조, 품질, 신용의 기업사원 아래 자동화 공정체계를 갖추고 고품질의 혁신적인 농자재를 생산하여 한국 최고의 농자재로 농업산업을 선도해왔습니다. 농자재 하면 태광. 당신의 내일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태광에이텍은 노동력 절감, 작업 능률 증대를 위해 다양한 농업 관련 자재를 생산합니다. 창업 이래 오늘날까지 수백여 종에 이르는 농자재를 개발하고 있으며 특히 시설 재배 개선을 위한 제품 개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코끼리 점적 테이프는 저유량으로 넓은 면적을 균일하게 관수하고 뿌리 부위 토양에만 점적 관수를 하여 저습도를 유지해 병충해를 방지하고 자동화 라인 시스템으로 침막힘이 없어 균일한 관수로 우수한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는 제품으로 다양한 농산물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도시 농업인을 위한 소량의 제품군도 생산 판매하며 고객 요구사항에 따라 주문 생산이 가능하여 국내 고객을 비롯한 해외 고객의 만족도가 높은 글로벌 상품입니다. 여과 성능 저하로 인한 해체 및 세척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자사의 와류 형식 여과기를 응용하여 우수한 여과 능력과 농업용수의 효율적인 사용을 위해 원터치식 디스크 조립, 스템반도 체결로 조립이 간단한 편리성을 극대화한 자동 여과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코끼리 자동 세척 여과기는 압력과 시간, 수압으로 사용하는 전자동 여과기는 물론 삼방 밸브를 이용 수압만으로 작동하는 반자동, 수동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여과기를 개발하여 생산하고 있으며 농업용뿐만 아니라 물 정화가 필요한 산업에 다방면으로 응용할 수 있도록 맞춤형 제작이 가능합니다.
이 밖에도 농업의 작업 능률 향상을 갖춘 다양한 농자재, 최신 자동화 라인 생산 시스템을 갖추어 효율적 작업과 우수한 품질의 농자재 생산 환경을 만들어 왔습니다. 태광은 기업부설 연구소를 설립하여 지금까지 발명특허, 실용신안, 디자인 등 250여 종의 산업재산권을 보유하고 있으며 또한 기존 농자재에 대한 불편함을 보완하여 농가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경상북도 농업기술원과의 MOU 체결로 딸기 자묘가 햇볕에 타는 현상을 방지하고 자묘 고정용 핀 작업을 쉽게 할 수 있는 고설재배용 딸기 육묘 연결 포트와 재배 농가에서 물받이 설치를 쉽게 할 수 있도록 수경재배를 위한 고설베드용 화분을 개발하여 혁신적인 기술력을 인정받아 특허 출원하였습니다. 창업 이후 간접 수출을 시작으로 2003년 달성군으로 확장 신축 이전과 함께 수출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현재 비닐하우스 자재와 관수시설을 일본, 베트남, 몽골, 우즈베키스탄 등 15개 수출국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내가 만든 생산 제품, 사용자는 부모 형제라는 생각으로 우리나라 농업 발전에 기여해온 태광에이텍. 각종 농자재의 연구개발에 더욱 전념하여 우리의 시설농업 기반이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그날까지 농업인들의 꿈과 희망이 되겠습니다. 이 모든 기술의 중심에는 당신이 있습니다. 당신의 편리하고 풍요로운 내일을 위해 태광에이텍 주식회사는 꾸준히 일어나갈 것입니다.